오늘 심야예배 함께 또 우리 서울에서 온 온누리교회 청년들하고 또, 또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사실은 이번 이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매달 이제 마지막 주는 온세대 예배를 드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다 함께 부모들이 아이들을 축복 기도해주고 또 끝나면 같이 또 기도해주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을 한 달에 한 번씩 좀 가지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또 어떻게 또 감사하게 이렇게 또 성경학교가 딱 맞아서 어, 온누리교회 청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된 걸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저희가 심야예배 때 나누고 있었던 게 뭐였는가 하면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얘기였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뭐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말하는 이 인생을 도대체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냐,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한 주간 한 주간 살펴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더욱 힘쓰는 자로 살자, 이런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서 십오 장은 그 특별하게 이름이 붙어있는 장이에요. 부활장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지금 말씀에 보면 뭐 썩을 것을 썩지 아니할 것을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 나가고, 뭐 사망의 사망을 이기고 뭐 사망의 힘을 잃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기록되어져 나와요. 근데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품는다 하는 게 정말 우리한테 뭘까 이런 거죠. 제가 성도들에게 늘 말하는 게 그런 거죠. 우리가 뭐에 만족하고 살면 안 돼요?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고 살면 안 돼요? 사람들은 구원받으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천국에 가는 거는 다 가요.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또 다른 평가를 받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상급의 면류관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소망이라는 게 그냥 나, 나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것이야 라고 하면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부활을 할 때 어떤 부활을 할 것인가, 이 부활에 대한 온전한 소망 또한 성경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부활에 대해서 크게는 두 가지를 가르칩니다. 하나는 뭐냐? 믿는 자의 부활이 있고 또 하나는 믿지 않는 자의 부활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재림해서 오시면 우리만 부활하는 거 아니에요. 믿는 우리만 부활하는 게 아니고 믿지 않는 자도 부활합니다. 뭐 이상한 소리 같으세요? 성경 찾아보세요.
우리만 부활하는 게 아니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우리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도 부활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믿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한 것으로 부활하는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제 영원한 형벌을 받기 위해서인데 이제는 육체로 영원한 형벌을 받기 위해서 부활한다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볼 때 우리에게는 이 주어진 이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라는 건 너무나 감사하고 대단하고 놀랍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 영원한 부활의 소망에 대한 문제들 또한 우리는 하나의 더 문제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지막 오십팔 절에 보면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십팔 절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거를 왜 얘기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면 다 똑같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지금 짧은 한 오십팔 절 안에 왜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하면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왜 헌신과 수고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분명하게 우리 계산하는 계산서가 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어요. 제가 그 마지막 사역을 했던 사역지에서 독거노인들 이제 도시락 배달 같은 걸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교회가 제가 섬겼던 마지막 교회는 뭐 지금 저희 교회보다 성도들가 조금 적고 그 무리하게 이제 건축을 좀 땅을 사고 건축을 하고 이래서 좀 이렇게 빚도 많이 갚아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희 담임 목사님 소원이 이 어려운 분들한테 도시락을 좀 배달해 주는 게 소원이셨어요. 그 저보고 좀 계획을 하고 좀 해봐라. 근데 제가 그 교회에 처음 부임 와서 가서 보니까 너무 제 마음이 이제 답답하고 안타까운 게 뭐였는가 하면 이게 빚이 너무 많으니까 매년 재직들이 상반기, 하반기 작정 헌금을 하도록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교회에 계신 분들이 뭐 사업을 하고 뭐 큰 이런 분들이 아니라 대부분 다 직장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재직이라는 어떤 중책이 맡겨졌다는 것 그 이유 하나 때문에 그분들은 상반기, 하반기 대출을 받아가지고 작정 헌금을 하시더라고요. 참 대단한 믿음을 가진 분들인 거죠. 그걸 가지고 이제 교회의 어려운 부분들을 채워나가고 채워나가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 모든 거를 알게 되고 제가 이 독거노인을 하라고 하니까 담임 목사님이 하라니까 해야죠. 뭐 부목사는. 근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 하고 계산을 해보니까 뭐 초도 비용이라는 게 한 사백만 원은 들어가야 되고, 그 뒤로도 한 사십 분 정도를 점심 저녁을 도시락을 만나서 배달, 배달하는 거였어요. 만들어서. 그럼 하루에 들어가야 될 부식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마음이 무거운데 목사님이 하라니까 이제 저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이제 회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기획팀들과 기도를 하고 회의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준비가 되어진 그 가지고 성도들에게 이제 공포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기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지금 하려고 준비합니다. 근데 차마 제 입에서 이제 말하기 힘든 게 뭐예요? 이 돈 문제인 거예요, 돈. 지금 이렇게 자기 교회도 어렵고 다 어려운 상황인데 이걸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감사하게 제가 알고 있는 청년 하나가 이제 뭐 갑자기 돈이 생겨서 한 이백만 원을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그걸 뭐 형님 쓰고 싶은데 쓰세요. 그래서 감사하게 그게 이제 초도 비용의 반을 이게 하게 됐어요. 어떻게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그걸 이제 얘기하고 성도들에게 하고 했더니 성도님들이 뭐 자기네들이 자발해서 하는 이야기가 작정해서 하시자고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준비하면서 그분들한테 이제 처음에 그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일만 하시지 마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은혜를 갚으시는지를 좀 찾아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우리는 뭐 헌신하고 봉사해서 당연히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고 뭐 많은 거를 주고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신앙생활 하지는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신다는 것은 성경의 진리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그냥 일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할 때 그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어난가를 좀 여러분이 좀 기억하시고 찾아보시고 연말에 우리가 좀 서로 좀 간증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봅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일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 채워주기 시작하시고 또 이게 어떻게 알려져서 거기 이제 인근에 있는 시장에서 부식을 뭐 거저주기도 하시고 싸게 주기도 하시고 이래서 이제 매일같이 사십 분의 독거노인들에게 도시락을 점심 저녁을 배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할 때 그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갚음에 대한 거를 돌아보십시다 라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연말이 돼서 이제 그걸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본인들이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었던 거를 간증을 하시는 걸 보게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원하셔요. 근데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라고 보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평가가 무엇인지를 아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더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이라는 것은 단지 그냥 나 죽으면 부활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란 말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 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성경에서 좀 찾아보기 힘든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를 보면 쭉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 이야기의 마지막에 부분에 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을 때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혹시 부끄러운 구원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부끄러운 구원이 뭐예요? 구원은 받지만 하나님 앞에 갔는데 영광과 상도 면류관도 없는 그냥 달랑 정말 구원받은 것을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말해요. 물론 지옥 가는 거에 비해서 천국 가는 거는 엄청난 은혜지요. 그것도 다른 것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믿음만 가지면 지옥 갈 우리를 천국으로 가도록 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성경은 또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뭘 얘기해요? 단지 그냥 천국만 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십사 절에 보면 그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으라. 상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뭐가 있는가 하면 십오 절에 보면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라. 제가 새가족반 때 늘 이거를 이제 얘기해 주게 되는데요. 여러분 천국 가서 해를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천국 가서 해를 받는다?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성경에 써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천국 가면 상을 받는 사람이 있고 해를 받는 사람이 있대요. 아마 천국에 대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으실 거예요. 아, 천국 가면은 말 그대로 천국인데 무슨 해를 받고 뭐 무슨 좀 이해가 안 간다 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천국을 너무 극락적인 개념으로, 유토피아적 개념으로 너무 우리가 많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천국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인해서만으로도 우리 안에 비할 수 없는 은혜와 감사와 그 놀라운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천국에 대해 성경에 몇 구절 되지 아니하는 이 성경의 이야기에 보면 천국에 가면 상을 받는 사람이 있고 해를 받는 사람이 있다라고 써 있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이 해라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우리의 번역본대로의 해와는 조금 다릅니다. 천국 가면 뭐 해를 받는다는 게 막 뭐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원래 이 해라는 단어의 원어는 상해, 손해, 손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여기로 비롯돼서 받을 것을 받지 못한다, 받을 것을 빼앗긴다 이런 의미로 되어져 있어요. 그럼 천국에 갔는데 누구는 상을 받는데 누구는 뭘 한다는 거예요? 받을 상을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 재밌는 거죠. 도대체 왜 상을 빼앗길까 하는 겁니다. 상을 받는 사람은 그 이 고린도 삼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인생의 공력이에요. 공적. 사람이 살아오는 인생이 있어요. 근데 그 인생이 사람마다 살아오는 그 삶의 내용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았지만 소위 우리가 쉽게 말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삶을 사는 사람도 있단 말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것은 나랑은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삶은 물론 나름대로 힘들고 어렵고 나름대로 어떤 삶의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제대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 비하면 편한 겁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과 하나님이 내게 천국을 소망하는 게 무엇인지 깨달아 아는 사람들은 이 천국의 소망 때문에 육적인 삶을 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우리에게 늘 말하는 게 뭐라 하면 영과 육에 대한 이 갈등과 싸움과 대치예요. 영의 사람은 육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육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육에 속한 사람은 영의 일과 영의 생각을 하지 않는데요. 그럼 이 두 가지가 뭐예요? 싸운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싸움 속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 은혜들을 우리가 무엇인지 알게 되면 우리에게 주어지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게 우리 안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세상에 보기에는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일 세기 때와 지금하고는 물론 미련하다의 개념이 조금 다를 겁니다. 일 세기 때는 예수를 믿는 걸 사람들이 미련하다고 했어요. 세상으로의 가지고 있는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미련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럼 왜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미련하다고 여겨요? 일 세기 때는 예수를 믿으면 감옥 가거나 죽거나 빼앗기거나 매맞거나 환난과 고통이란 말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보기엔 그런 거죠. 아니, 안 믿으면 되는 거잖아요. 안 믿으면. 안 믿으면 고난 안 받고 환난 안 받고 핍박 안 받고 안 믿으면 그냥 평범하게 살 수 있는데 왜 저걸 믿어가지고 왜 예수를 믿어가지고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자초하고 사냐는 거예요. 그 사람들 눈에는 뭐예요? 그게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현대는 좀 다른 개념이겠지요. 현대는 우리가 지금 이천십구 년에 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옥 가고 핍박받고 매맞고 빼앗기는 일은 없잖아요. 그럼 지금은 그 개념이 좀 다르겠지요. 뭐가 다를까요? 지금 시대는 디모데후서 삼 장에 있는 것과 같은 고난의 때를 산다고 말해요. 디모데후서 삼 장에는 어떤 고난을 받는데요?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그리고 뭐 한대요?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고 그 끝내는 뭐래요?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된대요. 누가요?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말세에 우리가 받는 고통이고 고난이래요. 그럼 무슨 얘기냐? 현대는 예수 믿으면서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게 말하는 건 모든 사람들이 돈의 가치나 시간의 가치는 전부 다 자기 자신에게 있어요. 어떻게 하면 자기가 더 즐거울까? 어떻게 하면 자기가 더 뭐 좋아질까? 어떻게 하면 나를 더 높일까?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걸 이룰까? 이런 거에 초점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의 시대에 보는 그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미련한 거예요. 오늘 여기 온누리교회 성도들이 와 있고 또 이제 교사들도 와 있고 또 권사님들 와 있고 다 계셔요. 근데 여기 지금 와 있는 이 분들을 보면 세상에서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 옆에 보세요. 손가락질 하시고. 다 옆에 보세요. 옆에 사람 보시고 손가락질. 이 미련한 사람. 세상은 여러분을 보면 미련하다고 말해요. 왜요? 여기 오는데 돈 받고 와도 모자라는데 돈 내고 오고 휴가 내서 오고 얼마나 더워요? 아주 요즘 지난주 이번 주 이 홍성이 아주 난리예요. 이 더워가지고. 이 더위에 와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뭐라고 말한대요? 미련하다고 말한대요. 근데 이 이야기가 아까 말씀드린 고린도전서 삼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인 겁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집을 짓는데 마치 뭐로 짓는다고 되어 있느냐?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짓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반면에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그 인생의 삶이 비록 고단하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데 그 삶 속에 그 어려움들을 모두 다 감당하기 때문에 그들의 살아온 사람 공력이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나무와 풀이나 지푸라기를 두 개를 구분을 해놓고요. 그러고서 뭘 하시느냐? 십삼 절에 보면 각 사람의 공적이 그 마지막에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불로 태워서 그것이 남아있으면 상을 줄 것이고 그것이 불타 없어지면 해를 받으리라. 받을 것을 받지 못하고 빼앗길 것이다. 그렇게 기록이 돼 있단 말인 거예요. 제가 이거를 설명할 때 잘 쓰는 설명이 뭐냐면 아기 돼지 삼형제예요. 예. 아기 돼지 삼형제가 어떻게 해요? 출가를 하잖아요. 출가해서 집을 짓고 이제 살잖아요, 다. 큰형은 뭐로 져요? 집으로 짓죠, 집. 집은 짓기 힘들죠? 집으로 집 짓기 힘들어요? 마리아 방구야 이런 거예요? 집으로 집 짓기가 힘들어요? 뭐 집은 그냥 엮어가지고 툭 하면 끝이에요. 쉬워요. 큰형은 다 짓고 둘째 형, 둘째네 가지요. 그 둘째네 갔더니 둘째는 뭐로 지어요? 나무. 그러니까 큰형이 뭐래요? 야, 이 돼지야. 돼지가 무슨 나무를 집을 짓고 이 돼지야. 그래도 그냥 기다려줬어요. 그리고 집을 좀 시간이 걸렸지만 나무로 졌어요. 그럼 마지막 이제 셋째네 집에 갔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이건 과간이에요. 벽돌로 집을 짓고 있어요, 돼지가. 하고 어이가 없는 거죠, 이 큰형과 둘째 형이. 그리고 한참 손가락질하고 비웃고 하다가 이제 집에 갔어요. 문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늑대가 나타나지요. 늑대가 첫째 집에 와가지고는 어떻게 해요? 후 불었더니 지푸라기는 훌라당 날아가 버려요. 쉽게 지으니까 쉽게 훌라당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둘째네로 도망가요. 둘째네 갔더니 나무예요. 조금 힘들기는 하지만 어떻게 해요? 그래서 불었더니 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첫째와 둘째가 어디로 도망갑니까? 셋째네 도망가지요. 근데 셋째네 와서는 늑대가 아무리 불어도 어떻게 돼요? 네, 날아가지 않아요. 그게 아까 말한 인생의 공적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따라서 그 삶이 보석이 되고 금이 되고 은이 되느냐, 아니면 나무나 지푸라기나 풀이 되느냐, 인생의 공적을 나타낸다고 말해요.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고민을 했어요. 온세대 예배니까 영상을 준비하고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설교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헌신하러 온 사람들 위해서 헌신의 이야기를 해줄까. 그러다 결론은 헌신의 이야기로 내렸어요. 왜? 내가 믿음이 없어요. 뭔 믿음이 없어요. 애들이 많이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진짜 그랬어요. 애들이 아침 와갖고 오후부터 막 뛰고 안 올 것이야 많이. 믿음대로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여튼 믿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왜 오늘 이 말씀 드리느냐 하면, 여러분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비록 여러분 서울에서 여기 오고 또 우리 권사님들 내일 또 점심 준비한다고 와갖고 제가 아까 양파 쓰는데 들어갔다가 죽을 뻔했어요. 난 쓸지도 않았어요. 그냥 들어가서 뭐 한번 보고 왔는데 눈이 내려갈 때까지 아파가지고 아이고 저 권사님들도 얼마나 눈이 아프실까. 모든 게 다 왜 이 미련한 짓을 하고 있냐는 거예요. 왜? 세상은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일에 헌신하고 수고하는 사람을 미련하다고 봐요. 저 시간에 돈을 벌지. 저 시간에 잠을 자지. 저 시간에 어디 가족하고 좀 놀러라도 가지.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미련함이 금은 보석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 세상의 편함은 나무와 지푸라기의 풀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마지막 오십팔 절에 그런 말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오늘 여기 와서 또 물론 오늘의 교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각 다 흩어져 있겠죠. 뭐 팀별로. 그곳에 헌신하고 수고하는 걸 하나님은 다 지켜보시고 기록하시고 나중에 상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왜? 눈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내게 유익으로 주어지는 게 없으니까. 하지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우리 인생을 보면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이 말을 하실 수 있는 그때에 하나님 우리의 한 수고와 우리가 한 모든 것에 대해서 다 기억하시면 되겠다고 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오십팔 절을 넣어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단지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그냥 천국만 가면 앞서 말씀을 드린 고린도서 삼 장의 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부끄러운 구원을 받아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건짐 받은 것 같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물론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견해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그게 부끄러운 구원이라는 거예요. 리얼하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불나가지고 한참 있다 구원 받았어요. 그러면 몰골이 어때요? 볼만해요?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얼굴이 일그러지는 사람도 있고 머리털이 다 타고 눈썹 다 타고 정말 볼품 없는 그런 상태로 구원받았어요. 그게 거기서 말하는 불 가운데서 건진 것. 구원은 받는데요. 헌신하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지 않아도 구원은 받는데요. 근데 하나님 앞에 볼품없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답니다. 물론 우리는 어떤 상을 받기 위한 요량으로 헌신하고 수고하진 않아요. 그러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 때 우리에게 품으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라. 힘들고 어려울 거다. 하지만 견실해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비록 예수 믿고 고난받고 핍박받고 환난받고 어렵지만 예수님 믿고 손해보고 예수님 믿고 뭐 나한테 유익되는 거 별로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모든 것에 부활의 소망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헛되지 않은 하나님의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오늘 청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여기 앉은지는 전 잘 몰라요. 아마 그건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안에서 알겠지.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기억하기 원하는 말씀을 좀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는 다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다 기억됨만 되신다는 겁니다. 원하는 것은 예수를 믿었다고 천국 간다고 만족하는 신앙 되지 않기 원합니다. 비록 예수님 믿고 온전히 사는 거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이 일들을 통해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그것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헌신하고 수고하는 수고 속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고, 나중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헌신과 수고에 대한 영광과 면류관을 취할 것을 알기에 또 감사를 또 고백해 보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이 헌신과 수고의 삶을 기뻐하시는 그 뜻이 우리 안에 더 품어져서 우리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 앞에 잘했다고 칭찬받는 것에 우리가 기쁨으로 소망으로 기다리고 견뎌낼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